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은 스승과 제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눠보고자 합니다. 매년 5월 15일 무슨 날이죠? 네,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의 날의 유래는 1958년 청소년 적십자단원들이 세계 적십자의 날을 맞이할 때마다 병중에 계시거나 또한 퇴직한 교사들을 위문하면서 시작된 그러한 날입니다. 1982년에 세종대왕의 탄생일은 1인 5월 15일을 우리나라는 이렇게 우리의 진짜 스승은 세종대왕이다 해서 그 세종대왕의 탄신일을 맞춰가지고 그렇게 스승의 날을 우리가 또 정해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스승에 대해서 각별한 존경심을 가져왔고 군사부 일체다라고 해서 스승님의 그런 권위를 임금님, 부모님의 권위에 동일시했습니다. 지난 우리가 설교를 들었을 때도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세 명의 아버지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임금 아버지가 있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가 계시고, 그리고 사부, 선생님이 또 우리 아버지가 된다. 그렇게 해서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나라는 군사부일체다 이렇게 하여서 그것을 계속해서 얘기를 해왔었습니다. 한신대학교 총장이었던 김재준 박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교단에서 10년 봉직하셨으면 그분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머리에서 모자를 벗고, 20년을 봉직하셨으면 허리를 굽혀라, 30년을 봉직했으면 엎드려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스승에 대한 존경심을 가져야 참된 제자라는 그런 말이죠. 오늘날 내가 내된 것, 스승님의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게 됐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요한복음 13장 12절 15절을 보게 되어지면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스승이다, 선생이다 그렇게 하는데 맞다. 내가 너희들의 스승과 또 선생이 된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진짜 참 선생님, 스승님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그런데 그렇다면 오늘 제목이 스승과 제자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그러면 스승과 제자 사이는 어떤 사이입니까? 오늘 성경에 입각하면 뭐 하는 사이?
발을 씻어주는 사이입니다. 예, 그래서 스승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분이 스승님이고, 스승님에 의하여서 발을 씻김을 받는 사람이 제자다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시죠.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겨줄 때 맨 처음에 누가 이 발을 씻김을 받았습니까? 아시다시피 베드로가 받게 됩니다. 근데 그 베드로가 처음에는 극구사양합니다. 어떻게 선생님께서 어떻게 저같이 이런 이 낮고 천한 자, 이런 자에게 발을 씻겨주시려고 하십니까? 어떻게 노예짓을 그렇게 하시려고 하십니까? 그건 가당찮습니다. 막 거절을 하죠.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에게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나하고 관계가 없다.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오버하죠. 아유, 그렇다면 제 온몸을 다 씻어주십시오. 그렇게 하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해 주셨습니까? 온몸을 다 씻은 사람은 뭐만 씻으면 된다? 발만 씻으면 된다. 자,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승이라고 했을 때에 이 스승은 제자의 발을 씻어주는 사람이 스승인데, 그런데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스승, 즉 발을 씻겨주는 자가 스승이라는 건데, 이 발을 씻겨준다는 것이 의미가 뭔가? 스승이 그럼 하는 일이 뭐냐는 겁니다. 스승이 하는 일이 제자의 발을 씻겨주는 건데, 그건 뭐라고요? 그 사람을 완벽하게 온전하게 해주는 사람은 스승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완전하게 씻겨주고 사람을 완전히 구원해 주시는 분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스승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구원, 온몸을 씻겨주신 그 구원이 있는데, 오늘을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짓는 죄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바로 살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의 더러운 땅을 딛고 살면서 인하면서 여러 가지 타락한 우리들의 본성들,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얼룩지는데, 그런 것들이 더럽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그것을 털게 해주고 그것을 닦아내주고 그것을 씻어주는 사람이 누구다? 스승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스승이 바로 우리들의 이 발을 씻겨주고 우리 인생의 이런 허물을 씻겨주고 우리의 잘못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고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끔 하고 우리 아버지께로, 우리 예수님께로 다시금 돌아가도록 하는, 인도해주는, 이게 바로 참 스승이다. 얼마나 스승이 좋은 분입니까? 그런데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스승, 우리의 발을 씻겨주는, 우리의 영을 이렇게 새롭게 하고 하나님 만나게 해주고 인도해주는 이 좋은 스승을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는 그렇다면 스승에 대하여서 어떤 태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스승을 존경하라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7절을 스크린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잘 다스리는 장로님을 배나 존경할 자로 여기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도 많은 직분들이 있고 또 존경을 받을 만한 사람들이 있지만은 첫 번째 누구를 존경해라는 겁니까? 잘 다스리는 장로님들을 존경해라는 겁니다. 그런데 장로님을 우리가 존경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런데 배나 존경받아야 될 또 장로님이 있는데 그런 분은 어떤 분이다? 잘 다스리는 장로님. 기본적으로 장로님들은 존경을 받기에 합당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장로님들은 존경받기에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두 배로 존경을 줘야 될 사람은 바로 누구다? 잘 다스리는 장로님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잘 다스리는 장로님들을 배나 존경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다스리는 장로님들은 배나 존경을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잘 다스리는 장로님보다 더 존경을 해줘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은 더욱 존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자들이 누굽니까? 예, 바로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을 더욱더 존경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우리 목사님, 그리고 목사님에게서 파생되어지는 그러한 말씀 가르치는 선생님들, 가장 존경받아야 될, 교회에서는 가장 존경받아야 될 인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승을 존경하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근 20여 년을 일선 교회 학교를 지도했고, 특별히 대학원에서는 기독교 교육학과를 지원해가지고 석사과정까지도 그렇게 밟은 사람입니다. 교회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를 깨닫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교회 교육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제외하고 우리 인간들 사이에서 교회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혹시 뭔가 아십니까? 이 대답을 하기 전에 이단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고자 합니다. 이단 중에서 유사 기독교 이단들이 여러 수많은 잘못된 교리들을 전파하고 있지만 그 마지막 공격 대상이 누군 줄 아십니까?
이단들의 마지막 공격 대상은 누굽니까? 목사님이에요. 특별히 담임 목사님이에요. 모든 수많은 유사 기독교들을 다 보면요, 그들이 교리가 천차만별이지만 하나로 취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존 교회를 부정하고 기존에 있는 목사님들을 부정해요. 목사님들이 뭔가 모자라거나 목사님들이 뭔가 타락했거나 목사님들이 뭔가 좀 이상하다고 그들이 우리들에게 목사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물음표를 딱 하나 던져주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 물음표가 하나 딱 가슴에 싹 스며시 들어와 버리면요, 그 사람은요 더 이상 교회에서 은혜를 받지 못해요. 그 사람은요 더 이상 목사님 설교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이단들이 하는 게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이단들과 접촉도 하지 말고 말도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단들과 말을 섞다 보면 내가 교회를 계속해서 이단과 이겨가지고 교회에 계속해서 여전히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아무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이단 교회에 출석하든지 안 출석하든지도 의미 없어요. 어떤 것이 생기냐면 교회와 목사님에 대한 물음표가 딱 찍힌다는 거예요. 그 순간 여러분들은 은혜를 잃어버려요. 예배의 감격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를 듣다가 갑자기 잡생각이 딱 들어오면서 이상하게 고개를 갸웃해버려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는 정말 비참한 나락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단들의 무서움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교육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냐? 그것은 목사님과 선생님을 존경하도록 가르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거 암만 성경 지식을 많이 가르쳐 봤자 목사님을 존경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은혜를 받지 못해요. 왜요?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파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놨거든요. 그런데 목사님을 존경 안 해버리면 그 어떤 성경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은혜를 못 받게 된단 말이에요. 은혜의 통로가 막혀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로 성경 지식도 별로 없어요. 별로 교회 열심히 다니지도 않았어. 그런데 이 아이가 목사님을 존경해. 그럼 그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그 아이는 반드시 은혜 받는 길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어려움을 당하면 목사님을 찾고 교회를 찾거든요. 그에 대한 신뢰가 마음속에 자리 잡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교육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우리 이걸 놓쳤던 거예요.
교회 교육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목사님과 선생님에 대한 권위를, 그 존경심을 회복시켜 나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존경하고 선생님을 존경하는 것이 우리의 자녀들이 잘되고 우리가 잘되는 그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스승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 스승에 대하여 순종하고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17절인데요. 같이 스크린을 보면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 13장 17절, 여기서 인도하는 자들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를 인도하는 자들, 예, 선생님들이죠. 스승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스승님, 선생님들에게 무엇을 해야 됩니까? 순종하고 복종해야 됩니다. 스승님들에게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음으로 인해 그들이 즐거움이 아닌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도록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근심하게라고 하는 말은 탄식하고 원망토록 괴로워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 즉 우리의 선생님이, 우리의 스승님들이, 우리의 목사님들이 나에 대해서 생각하면 근심이 된단 말이에요. 그 말이 다시 조금 더 풀이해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탄식하고 원망토록 괴로운 마음이 들도록 그렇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선생님들이, 그 스승님들이 우리의 발을 씻어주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경성하기를 끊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근심한단 말이에요. 원망하며 탄식하면서 그렇게 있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때 기쁨으로 기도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쁨으로 기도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오늘 성경 말씀은 너희에게 뭐가 없다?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단언하고 있어요. 복이 막힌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어도 선생님들을 근심토록 만들어버리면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유익이 넘치도록 선생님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에서는 스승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스승과 좋은 것을 함께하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아멘.
마음속으로만 스승님을 존경하고 귀히 여기고 순종할 뿐만 아니라 물질적으로 현실적으로 스승님에 대하여 잘 대접하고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울 때는 우리의 영적 스승을 찾아 기도해달라고 상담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그 일이 주님 은혜 안에서 해결되었거나 주님께서 주신 형통과 평안이 넘칠 때는 더 이상 스승을 찾지 않습니다. 이를 사람들이 흔히 쓰는 말로 비유하자면 어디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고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 예, 어떻게 잘 아십니까? 예, 화장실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고, 자기가 급할 때는 막 선생님을 찾고 목사님을 찾고 구역장님 찾고 장로님 찾고 그래 법석을 떨어놓고는 싹 해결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들어가고 평강 가운데 들어가고 하나님께서 복을 다 주시면, 속담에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라 하였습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어렵고 힘든 것을 같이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좋은 것은 아가도스라고 그렇게 원어로 얘기하고 있는데 선한 것, 은혜로운 것, 호의를 베푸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스승님과 모든 선한 것을, 은혜로운 것을, 호의를 베푸는 것을 함께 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늘의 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 선생님을 잘 대접하면 복 받는다. 기도하겠습니다.